다른 시합이랑은 느낌이 많이 다른 것 같은데 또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그렇지만 좀 중요하다는 생각이 이제 많이 드는 것 같아요. 이제 제 아버지가 옆에서 대회 준비하는 것도 많이 봤고, 이제 대회라는 게 이렇게 쉽게 유치가 되는 것도 아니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힘들게 유치가 됐으니까 또 아들로서 정말 좋은 플레이들을, 플레이를 많이 보여줘야 됐다는 생각을 많이 했고요. 그리고 다른 시합보다도 정말 우승했으면 좋겠고, 네, 욕심이 많이 나는 시합이에요 지금. 네. 올해 이제 동부화재가 첫 시합으로 이제 했잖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어, 동부화재 어, 끝나고 집에 오니까 이제 아버지가 갑자기 시합 한번 준비해볼까 이러는 거예요. 아, 무슨 시합이냐고. <laughs> 돈이 너무 많이 드니까 아, 나중에 하라고. 그래가지고 며칠 뒤에 또 이따 한번 더 물어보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러면 내가 나중에 우승 한번 하고 한번 준비해달라고 그랬거든요. 그래가지고 정말 근데 우승을 해버렸어요. 그래가지고 또 그 말이 말밖에 이렇게 주고받은 게 없었잖아요, 아버지랑 저랑은 그냥. 또 근데 또 아버지가 정말 또 이렇게 시합 할게 이러고 <laughs> 바로 또 이렇게 하셔가지고 정말, 근데 이게 너무 좀 갑작스럽게 된 시합이어가지고 조금 어, 좀 걱정했어요. 제가 또 내년에 하는 것도 아니고 바로 그 해에 한 오월 달에서 준비해가지고 이제 팔월에 이렇게 바로 한 이, 삼 개월 만에 이렇게 대회를 만든다는 게 아, 정말 좀 걱정도 많이 했고, 하지만 어, 오늘 보니까 너무 준비가 잘 된 것 같아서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이제 제 시합만 잘하, 잘하면 되겠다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또 지금 한국 이제 여자 프로들에 비하면 좀 많이 부족하죠. 그런데 이제 한국 이제 프로를 프로 이제 시-, 시합이 하나 더 생겨난 것 같-, 이제 같아서 아버지한테 너무 이제 세-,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있고요. 지금 또 이제 여기 바이네르에서 바이네르 이제 나온 이제 프로 선수들이 정말 좋은 플레이 많이 보여줘서 정말 값진 시합이 됐으면 좋겠고, 그리고 일단 제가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아버지의 아들이자 네, 코리안 투어의 선수로서 대회를 개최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이제 한국 이제 남자 모든 프로님들과 저와 같이 정말 좋은 투어가 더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그리고 항상 좋은 아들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